언박싱해서 꺼냈는데 10개짜리 6개 이만큼이 무려 4만원이에요. 안녕하세요, 천연백언니입니다. AI 때문에 계란값이 폭등했다고 계속 뉴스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체감을 못했거든요. 근데 어제 길 가다가 다른 마트에 우연하게 들어갔는데 수입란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국산이 있는데 한 30개들이 5,000원 이렇게 팔았잖아요. 근데 지금 8,000원 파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언제 계란이 이렇게 폭등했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진짜 계란값이 폭등했는지 지금 제가 항상 먹던 유정란 팔던 마트에 한번 가보려고요. 마트 다녀왔는데요. 그러면 4번, 1번, 2번 이런 거 뭐냐 숫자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잠시만 설명드리면, 난각 끝에, 그러니까 계란 끝에 번호가 1번부터 4번까지 적혀 있거든요. 이렇게요. 이렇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끝에 이제 4번인 난각 계란은요, 케이지, 그러니까 너무너무 움직일 수 없는 촘촘한 케이지에 사는 닭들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 닭들이 자라서 낳은 달걀이 끝에 4번이에요. 그리고 3번은 그 케이지보다 조금 더 개선된 게 3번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유정란을 드신다고 하시면 끝에 2번이 많을 거예요. 그거는 평사사육, 그러니까 자유롭게는 다니는데 이제 평사사육이고요. 그 다음에 끝에 1번. 1번은 저도 마트 가서 아무리 찾아도 거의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거는 자연 방사 닭이 낳은 달걀이 1번 이렇게 끝에 난각이 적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끝에 1번인 난각 달걀을 이 비싼 때 한번 주문해 보려고요. 아니, 이왕 이렇게 달걀이 비싼 거 진짜 인터넷에서 한번 최저가로 잘 검색해 봐서 조금 더 저렴하게 1번인 달걀을 이 기회에 한번 먹어보면서 비교해 보려고요.
달걀 같이 구매해 보겠습니다. 방사 달걀이잖아요. 자연방사 유정란 바로 방사 치자마자 나오네요. 들어가서 좀 구경해 볼게요. 와, 종류 정말 많네요. 자, 여러분들 다 이렇게 난각번호 지금 1번, 1번 이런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근데 논 GMO 발효곡물 먹였대요. 그러니까 1번 자연방사 유정란이라고 할지라도 먹이는 어떤 걸 먹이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거기까지는 관리가 아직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논란이 되고 있는 GMO 곡물까지 먹이지 않고 특별히 관리하고 있다고 하니까 가격이 더 비싸지만 않다면 당연히 저희는 이 추가 조건까지 넣고 검색해서 나온 달걀을 구매하는 게 더 낫겠네요. 일단 저렴해 보이는 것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29에 13,600원, 그러면 하나당 지금 600원 넘는 건데 와, 비싸긴 비싸네요. 일단 600 몇십 원인 거 확인했고요.
여기도 non-GMO 사료 먹인다고 하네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사료 먹이는지 확인하고 싶은데요. 일단은 이 사이트는 어떤 사료를 먹이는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어요. 600 몇십 원인 것만 확인했습니다. 또 좀 저렴해 보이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39에 22,500원. 그러면 한 알당 지금 700원 넘는 거죠? 아까랑 비슷한 가격입니다. 지금 사육환경번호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는 계시고, 지금 달걀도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데, 저희는 어떤 사료를 먹이는지를 알고 싶은 건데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가격은 아까랑 비슷했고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여기다가 non-GMO라고 아예 검색해보고 들어갈게요. 가격 차이가 있지만 않다면은 non-GMO로 구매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일단 종류가 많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non-GMO로 했을 때는 아침에 계란이랑 퀸즈랑 알프스 계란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씩 들어가 볼게요. 30알에 24,000원. 그러면 하나당 800원이네요. 와, <laughs> 하나당 800원입니다. 어떤 재료 먹이는지 궁금하네요. 네, non-GMO 발효 곡물 먹였대요. 나왔어요. 이번엔 사료다. 배합 발효 곡물. 구체적으로 청치, 쌀애기, 깨꽃잎, non-GMO 사료. 그러니까 되게 사료까지 좋은 것들로 키워주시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네, 한 알당 일단 800원. 다른 것도 찾아봐야 되겠어요. 퀸즈. 여러분들 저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non-GMO로 이렇게 검색해 보는 거예요. 지금 29에 14,000원, 하나당 700원. 아까 얼마였죠? 하나당 800원이잖아요. 100원씩 싸요. 여러분, 하나에 100원 싼 거는 진짜 큰 거 아니에요? <laughs> 일단 재료가, 여기 나왔어요. non-GMO 유전자 조작. 좀 더 구체적으로, 네, 여기 나왔습니다. 아까랑 상당히 비슷한 거 아니에요? 조금씩은 다르긴 하지만 여기도 역시 특별히 발효 사료 이렇게 먹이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나머지 조건들은 당연히 동일하니까 볼 필요 없고, 여기도 아까처럼 사료가 좋은 것 같은데 지금 한 알당 100원이나 더 싼데요? 그럼 하나만 마지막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알프스 계란 일단 49에, 하나를 그럼 지금 거의 1,000원 가까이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키우길래 한 알에 거의 1,000원인지. Non-GMO. 네. 여기는 유기농. 그러니까 물까지 지금 유기농으로 아예 먹이시는 것 같은데요. 다른 조건이야 다 비슷할 것 같고, 자유로운 방목에다가 유기농까지 먹이고 친환경 비료까지. <laughs> 네, 역시 더 특별하게 관리하셨는데 한 알당 1,000원. 돈에 구애받지 않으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는 확실하긴 하네요. 근데 어쨌든 제일 non-GMO 좋은 사료 먹이는 것 중에 확인할 수 있었던 거는 한 알에 700원짜리 가장 저렴한 거 퀸즈였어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퀸즈를 <laughs> 구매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매한 것도 이거 퀸즈예요. 왜냐면은 일단 non-GMO 이런 좋은 먹이를 먹이는 것 중에서 가장 <laughs> 저렴한 거 그냥 골랐어요. 이 정도면은 충분하죠. 오늘은 일단 이렇게까지 한번 쇼핑해 보겠습니다.
지금 계란이 어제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계란입니다. 던지지 마세요. 네. 오. 일단 저는 여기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오는구나. 계란이 여러분들 이렇게 와요. 10개짜리 하나, 2개, 3개 이렇게 들어있네요. 네, 이렇게 안에 뽁뽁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언박싱해서 꺼냈는데 10개짜리 6개 이만큼이 무려 4만원이에요. <laughs> 안 깨졌는지 한 번씩 열어볼게요. 계란 다 지금 열어봤거든요. 깨진 게 하나도 없어요. 인터넷에서 주문하니까 하나는 깨지겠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진짜 하나도 안 깨졌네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뭐냐면요, 유통기한 이런 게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산란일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주문한 날 바로 산란일자가 찍혀서 그 다음날 도착했어요. 그래서 와, 되게 신선할 것 같은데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매한 달걀 한번 삶아봤거든요. 속 보여드리려고요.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잘못 삶은 거예요? 이 비싼 거 겉에 이렇게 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너무 아깝다. 어쨌든 안에 한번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엄청 노랗네요. 다른 것도 이렇게 노랗나요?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고소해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약간 잘 익은 고구마 그런 정도로 약간 고소한데요. 맛이 다르긴 다릅니다.
계란 같이 구매해봤는데요. 와, 계란값 너무 비싸네요. 일단 좋은 계란, 나쁜 계란을 떠나서 우리나라는 계란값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아이가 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제일 싼 달걀 이렇게 먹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은 난각번호 기준으로 1번이나 2번 달걀만 따로 사서 구별해서 먹이더라고요. 저는 이것도 한 방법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런 것도 있고 특히 자라나는 아이들한테는 주의해서 먹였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기사 많이 보셨을 것 같기는 한데 콩나물, 그 다음에 두부, 달걀 이런 것들은 성장 촉진제 아니면은 GMO 콩 사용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성조숙증을 유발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제품만이라도 좀 따로 성장 촉진제 안 들어간 거, 그리고 국산 콩으로만 쓴 거, 그런 것들로 먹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와, 고공행진하고 있는 국산 계란 같이 구입해 봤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